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또 제네시스를 한 번 더 가져와 봤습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요. 올릴 때마다 전화가 계속 오고 빠른 판매가 되고 계속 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저희가 가져와 봤습니다. 자, 바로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기본 차량입니다. 자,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됐고요. 주행거리가 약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연식에 대비해서 키로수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고가 여기 단순 교환, 예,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 한 군데밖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성능상 단순 무사고다 라고 분류되어 있어서 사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옵션이 좋아요. 네, 안쪽에 육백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네, 이따가 확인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요 정도, 예, 판매하고 있는데요. 진짜 초특가예요. 예, 할인하고 할인하고 할인해서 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네, 금액 절충은 여기서 좀 더 힘들다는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색상 차량이고요. 일단은 뭐 은색의 장점은 묻은 티가 안 난다, 이렇게 관리 안 해도 된다 라는 이제 장점이 있지만, 예, 비선호라는 이제 색상, 그게 이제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은색상, 예, 바디를 가지고 있고 본넷 깨끗하고요. 라이트 보세요. 너무 투명하게 잘 이루어져 있죠. 너무 깨끗합니다. 거기에 이제 범퍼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여기에 지금 의문에 툭 튀어나온 물체가 하나 있죠. 요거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릴 깨끗하고요. 전방 센서 범퍼들 큰 문제 없고, 여기도 라이트 보세요. 너무 깨끗하게 잘 이루어져 있죠. 자, 그리고 십칠 인치 휠 타이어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외판 보면은 역시 은색이라 그런지 뭐 큰 티가 안 나는데, 여기 대각선으로 봤을 때 여기 문콕 하나가 보이긴 해요. 네, 여기 문콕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도 뒤에도 예, 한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앞도에 하나, 뒷도에 하나 이렇게 문콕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뒤에 휀더는 네, 큰 문제 없고요. 뒷 타이어, 뒷 타이어는 지금 네, 여기도 한 사십 퍼센트에서 반 정도 남은 트레이드 확인될 수 있습니다. 아, 뒤쪽으로 넘어와 보면 후방 이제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후미등 깨지거나 쓸림 현상, 습기차 부분 전혀 없어서 예, 아주 깨끗한 후면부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역시 트렁크 대형차기 때문에 굉장히 넓죠. 예, 굉장히 넓습니다. 자, 또 밑에 보시면은 물이나 습기, 곰팡이, 뭐 이런 흙 같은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예, 이루어진 트렁크 내부 확인할 수 있고요. 일단 반대로 넘어가서 이쪽도 뭐 외판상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타이어 역시 동일하게 한 반에서 사십에서 반 정도 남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도어, 뒷도어, 앞도어는 네, 반대쪽 예, 조수석 라인은 문콕 같은 게 없네요. 네, 이 정도면은 그 양호한 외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 타이어 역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쪽은 지금 사이드 미러가 살짝 쓸림 현상이 보이는데 깨지진 않았어요. 이 시그널이 깨지진 않고 그냥 살짝 쓸린 듯한 그런 느낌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판까지 보셨는데요. 어, 양호해요. 문콕밖에 없습니다. 다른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뭐 페인트가 벗겨지거나 dent가 필요한 부분 전혀 없어요. 문콕만 있는데 아쉽다는 거는 이제, 어, 타이어가 이렇게 막 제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새 타이어. 저 새 타이어 굉장히 좋아하는데 새 타이어는 아니에요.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교체 시기가 좀 이제 그것보다 좀 빨리 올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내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내부 보는데요. 어, 시트가 짱짱하네요. 네, 지금 안장 쪽이랑 등받이 쪽이랑 시트 너무 짱짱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너무 깨끗해서 이게 십오만 킬로 탄 차 같지 않은 그런 시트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내부도 너무 깔끔하고, 네, 잘 타신 것 같네요. 그다음 이 차량 지금 전동 시트 가지고 있고요. 네, 문제없이 정상 작동 다 됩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버튼식 시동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럭셔리는 버튼식 시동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시동 걸었을 때, 오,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소리 너무 조용합니다, 여러분. 소리가 진짜 정숙해요. 역시 대형차 다운 그런, 네, 정숙한 엔진 소리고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자, 육백만 원짜리 옵션이 뭘까요? 바로 이 디아이에스입니다. 네, 디아이에스이기 때문에 모니터는 팔 인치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도 다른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디아이에스는 요거, 요걸 말하는 거죠. 네, 사실 이거 별건 아닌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싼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이제 조종할 수 있는 이게 없다면은 여기 앞에서 조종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디아이에스로 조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후방 카메라. 카메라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 아까 전에 그릴에서 툭 튀어나온 게 있었죠. 바로 사각지대 카메라예요. 바로 왼쪽 오른쪽 해가지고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있는데 잘 나와요. 보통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는 좀 감안해 주세요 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는 현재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 괜찮다, 관리 잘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 여기 왼쪽 보이시죠? 이게 깜빡깜빡 거려요. 이 부분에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얘는 꺼지는데 얘는 안 꺼져요. 그래서 여기는 센서 쪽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아, 앞에 핸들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네, 메모리 시트까지 이 차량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차체, 차체 이게 탔을 때 바로 내 사이즈에 맞는 자세로 옮겨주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창문. 지금 네 개가 다 오토기 때문에 모터 부분 봤을 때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문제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에어컨 한번 봐야죠. 에어컨. 일단 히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히터가 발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뜨뜻하게 잘 나오네요. 히터 짱짱하게 잘 나오고요. 에어컨, 어, 시원합니다. 바로 시원해지는 공조 시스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쪽에도 문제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런 우드 쪽, 예, 손때나 이런 스크래치 난 부분 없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뒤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보면은 야, 깨끗해요. 예, 너무 깨끗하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뭐 쿠션 감도 지금 다 살아 있어요. 예, 쿠션이 꺼지거나 가죽이 이제 찢어지거나 오염이 되거나 한 부분 전혀 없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예, 열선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되고요. 그 다음에 예, 멀티미디어 리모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스피커 쪽 한번 비춰주세요. 예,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풍부한 음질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또 연식이 좀 되고 키로수가 좀 있다 보니 주행이 좀 필요하겠죠? 네, 주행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나갈 건데요. 뭐 매번 하듯이 네, 방지턱 먼저 넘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이제 넘어오는 이유는 이제 하부에서 링크나 쇼바 되게 이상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건데요. 전혀 문제 없네요. 좀 세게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넘어도 별로 문제가 없어요. 소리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이제 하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로에 나왔는데요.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네, 주행 테스트, 음, 뭐 출력이라든지 아니면 변속이라든지 이런 타이어 상태들 뭐 요렇게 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아, 좀 시간이 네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차가 좀 많네요. 그래서 좀 속도를 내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타이어 쪽에서 소리가 난다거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악셀을 밟았을 때 이상한 이음 없고요. 그냥 정상적인 그 부드러운 소리, 예, 납니다. 저번에도 저희가 이제 제네시스를 한번 판매했었잖아요. 한 저번 주? 예. 그 차량과 뭐 다를 게 없어요. 그 차량도 진짜 주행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차량도 동일하게, 예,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뚫려서 좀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밟는데 육십 킬로미터고요. 출발하자마자 팔십, 구십, 네, 백 킬로미터 지금 가는데 출력 보셨죠, 여러분? 쭉 그냥 올라갑니다. 그래서 출력에는 전혀 문제 없어 보이고, 변속도 마찬가지로 뭐 꿀렁꿀렁한 것도 없고 충격도 없고, 네, 변속문에서도 이상 없는 것 같고요. 지금 백 킬로미터 넘었는데도 타이어 밸런스나 이런 타이어 뒤에 편마모 소리 전혀 없습니다. 밸런스가 만약에 안 맞다면은 이게 핸들이 많이 떨렸을 텐데 전혀 그런 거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진짜 이렇게 빨리 달리는데도 그렇게 속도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역시 승차감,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행 테스트 여기까지 해보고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전혀, 예, 문제될 게 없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까지 맞춰봤는데요. 야, 진짜 제네시스 승차감 예술입니다. 진짜 시운전 완전 강추 드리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이 차량, 네, 초특가, 예, 할인에 할인을 더해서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예, 싸게 판매하는 만큼, 예, 저희 수수료 삼십만 원 받고 진행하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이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